재밌겠구만. 어, 자리 나쁘지 않아요, 저그. 진-, 찬소리 아버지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디코 합친 거 아닌가? 합치지 않았어요? 그죠?
네, 합쳤어요.
이거 합친 건데? <clears throat> 쟤네들 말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실피드.
현재랑 몽이 있어요 지금?
어, 여기 누구 한 명 더 있긴 한데 누구지 모르겠어요.
음. <clears throat> 어, 낭콩콩낭님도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구구육일. 와, 좀 있으면 만, 만 명 되겠네, 좀 있으면. 구구육일. 오. 조만간 만 찍겠는데? 자, 김민철 오버풀. 가나요?
<clears throat> 어?
오버풀? 어, 십이야?
십이야?
십이야? 어?
요, 삼포지 가자.
근데 부신 땡네? 포지?
나이스.
야, 포지 더블인데 십이 압이다. 이러면은 십이 압이 굉장히 기분 좋죠. 이건 일단 오버풀 상대로 괜찮은 건데 출발 좋습니다. 심시티 이게 맞나? 부신? 게이트 여기 되나? <clears throat> 일단 빌드 먹었고요. 그나마 원서치라 일단 선캐논은 안 하는데 이거는 이제 토스에게 조금 희망적인 거고, 김민철 바로 아홉 시로 정찰까지. 요새 근데 푸저 자체가 거의 뭐 투포지는 정석이라 불리한 게임도 약간 뒤집는 느낌이라서 업그레이드가 참 중요하긴 하죠. <clears throat> 종족 불문 요새 다 투포지 하는 것 같은데. 자, 투햇 가스예요. 그리고 삼햇. 이거는 테크를 좀 빨리 타겠다는 거죠. 일단 삼햇 히드라 빌드는 아니고 부신도 이제 게이트 짓고 <coughs> 가스 짓고.
다 각자 하나 보네, 저기도. 헷갈려가지고. 지수님 요새도 그거 하세요? 아무도 그거 하세요?
뭐요? 아무도, 어, 뭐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고, 이래요.
응, 아까 하던데?
예, 예, 예. 저는, 저도 어, 어제 해가지고.
어, 그것도 약간 돌아가면서 해요?
일곱 명이라, 그냥 그거예요. 사람 없을 때 하고, 있으면 안 하고.
음, 요새 보면은 다 이제 그렇게 돌아가면서 하던데. 발, 일단 다 담궈 놓던데. 석현이 형도 보면은 그거 하다가 뭐 배그 하다가 쫑동리그 하다가 뭐
저 석현이 형 요새 거의 배그만 하가지고.
배그 비제이죠, 배그 비제이.
예.
음.
아, 장 교수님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별 자체가 좀 약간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름이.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장 교수님 확인.
일단은 공발업 질러. 공업 빠르죠? 투가스도 안 짓고 커세어 공업도 안 하고. 김민철. 김민철 그냥 스컬지 뽑고 오액 히드라 빌드죠 이거는.
아, 파리님 감사합니다.
와, 부심 뭐야. 양갈래 질러 찌르기.
어, 멀테.
야, 약간 빨무 느낌으로다가 양갈래 질러 찌르기 했는데 양쪽 다 대비하고 있어요. 어, 하나 잡나요?
어, 어, 아!
어!
오케이. 오, 질러 날카로운데?
야, 이거 잡을 뻔했는데. 토스 입장에서는 이게 삼 드론밖에 못 봐서 이게 히드라 의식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 삼 개 빨질. 아, 오, 사 개 빨질이네? 좁으네?
아하.
오, 원컵 뽑고 사 개 빨질.
쇼부.
와, 이거 왠지 후달릴 것 같은데, 민철이. 이게 이제 overlord가 빨리 빠지는 거, 그리고 원서치가 아니었다는 거 이용해서 하는 건데.
오, 해처리.
오호. 일단 오에 히드라 그냥 무난하게 투겟 빨질 정도만 생각하면 이거 <coughs> 개 털릴 수도 있거든요, 이거.
자, 인구수 지금 막혔고요. 오버 하나 따여서.
일꾼도 안 뽑고 이거 질러 타이밍. 음.
뭐 overlord 좀 심하게 막혔는데. 육, 팔. 와, 이거 진짜 센데 지금 사 개 빨지.
음.
아직 scourge가 안 떠서.
아, 아, 아.
아, 떴는데 저기 보고 있어가지고 corsair를.
어? 질러 좀 많, 어, 늦게
와, 이거 진짜 많이 오거든요. 어, 저글링 더 찍었어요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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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가자.
이거는 더 째려고 저글링 더 찍은 건데 큰일 났어요.
어?
이거 이제 공바로 사 게이트,
일, 이, 삼, 사, 오, 아홉 개. 어?
어, 사 개 찍으시거든요.
어?
어, 큰일 났습니다 김민철 지금. 후달려서 sunken 하나 박죠 지금. 어, 개빡센데 이거 뚫리겠는데? 어?
어?
오늘 심시티 드론 비비기. 와, 오늘 심시티가 좋긴 해요.
제가 네 개밖에 없, 없는데.
심시티가 좋긴 해요. 지금 좁은 데서 못 들어오게 지금 zealot.
아, 삼령이, 삼령이 히드라도.
와, 근데 다 찝히는데? 억지로?
어, 막나?
와, 근데 심시티로 결국 디펜스.
나이스. 뭐, 이러면서 커서 먹는.
자, 이러면서 corsair 일, 일업 zealot 돌려주면서 corsair. 어, 저거 엄청 가난합니다 지금. 아, 근데 심시티 진짜 좋긴 좋네 이거.
음, 삼, 사, 그렇지.
자, scourge로 corsair 모으는 거 봐줬고. 자, 이 차. 와, 와, 이때 overlord 다 찍히겠는데요 이거?
아이고. 어?
zealot하고 같이 가면?
어? 일단 네 마리 찍히고. 어.
와, 이거 위기입니다 김민철. 어, 때마침 scourge 잘 나왔는데.
어, 잘, 안
아, overlord, overlord 다 찍혔어요 지금.
아, 이거, 씨.
와, 아니 잘 맞긴 했는데 너무 가난해요.
일단 막았, 일단 막았어.
저그가 너무 가난하거든요.
나이스. 템포 하나.
토스는 probe가 많, 많이 있는 상태에서 찌르기 공격, 찌르기성 공격인데 저그가 지금 너무 가난해요. 어, Scourge nice.
나이스, 나이스!
Corsair 주는 거 nice. <laughs> 이런 그나마, 그나마 희망적인 부분이고요.
음,
와, 이제 방업도 될 것 같은데 zealot. Dark drop? 와, 콤보가 예사롭지 않아요 부신.
그러게, 부신 잘하네.
야, 사겟 발질 이후 Corsair 한 번 또 이후 dark drop 삼 단 콤보.
어, 본진, 본 비었네.
본진 지금 Corsair 때문에 역으로 다 빼놨는데,
아, 이거 시선 끌기.
와, 이거 zealot으로 또 정면 보여주면서 뒤로는 dark 보이나요 김민철? 아, 시야에 안 보여요.
안 돼.
Two dark.
아, 이거 다 썰릴 필인데.
와, 이건 진짜 볼 수가 없거든요 zealot 보느라. 와, 부신.
아,
와, 다 썰렸어요 드론.
아, 씨, 뭐야.
와, 야, 부신 움직임, 와, 미쳤는데? 와, 김민철 개 털리고 있어요 지금.
음.
일, 일업 zealot이라 죽지도 않아요 히드라한테. 오버 또 찍히고 zealot 또 와요?
아, 본진 오버.
와, 여기는 본진은 Corsair dark, 센터는 zealot. Hatchery! Hatchery! Hatchery!
어, 씨.
와, dark 살려가나? 와,
이러면서 앞마당 지금.
와, 진짜 잘 막, 잘 맞긴 잘 막네 김민철. 웬만한 사람이었으면 정신줄 놨을 것 같은데 진짜 개 털리면서 맞긴 맞고 있어요. 그래도 개 잘하네 부신. 오호. 김민철은 drop, drop이라도 돼야 되는데 <coughs> 가진 게 없어요 지금 김민철.
아, 이거 더블.
옵저버도 나왔고요.
어? 이거 끝나겠는데?
또 찍혀요 overlord? 어, 지지다.
아, 끝났다.
와, 지지다. 와, 서로 계속 붙네.
음.
와, 씨. 아니, 김민철을 이렇게 숨도 못 쉬게 하고 해는 토스를 본 적이 없는데. 이야.
아, 이거 생각보다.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와. 어, 근데 드라사업 안 했다. 드라사업 하고 있죠? 그램 중 다행. 공이업 됐고, 히드라.
어, 또 바뀐 막았네.
그래, 드론은 살렸거든요. 공이업 됐고.
음,
토스도 본진 아마도 좀 말라가고 있고.
칠 개.
와, 근데 오버가 너무 많이 찍혔다, 오버가. 와. 이제 못 막겠다. 와.
아,
두신. 김민철을? 와. 반응도 빨라요, 프로브. 안 죽어요. 야!
어, 뭐야.
김민철을 압도?